이번 시간에는 정삼각형을 접었을 때의 삼각형의 닮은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이 문제도 너무 유명한 문제이기 때문에 반드시 외워야 됩니다. 뭘 외워야 되냐 하면, 자, 얘가 지금 육십 도예요. 그리고 얘도 육십 도고 얘도 육십 도인데, 자, 이제 외워야 될 내용을 설명하겠습니다. 얘가 지금 이 각과 똑같겠죠. 접었으니까 얘가 육십 도입니다. 그랬을 때, 자, 이 각을 동그라미라고 한다면 이 각을 X라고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러면 동그라미하고 X의 합은 동그라미 더하기 X는 백이십 도다. 자, 그런데 지금 삼각형 에프이씨에서, 에프이씨에서 지금 얘가 육십 도고 얘가 동그라미니까 얘가 뭐가 돼야 돼요? 얘하고 얘를 더했을 때 백이십 도가 돼야 되니까 바로 얘가 X가 돼야 됩니다. 자, 그리고 삼각형 디비이에서도, 디비이에서도 자, 얘가 육십 도고 얘가 X니까 얘가 뭐가 돼야 되죠? 바로 동그라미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삼각형 디비이와 디비이와 자, 삼각형, 자, D가 지금 동그라미니까 이 순서를 E를 먼저 쓰겠습니다. E, 그 다음에 B가 육십 도니까 여기 C라고 쓰고, 마지막으로 X에 해당되는 F, 이씨에프가 서로 닮음이다 라고 이렇게 써줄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써주면 마찬가지로 저번처럼 디비와 이씨가 서로 짝을 이루고 비이와 씨에프가 짝을 이루고 디이와 이에프가 짝을 이룬다고 쓰면, 자, 그리고 또 이제 확인해야 될 게 뭘 확인해야 되냐면, 어, 에이디의 길이가 십사니까 바로 디이의 길이도 십사라는 사실을 확인을 해줘야 됩니다. 접었기 때문에 똑같겠죠. 자, 그리고 문제의 세 번째 줄 보면 선분 비이 대 이씨가, 자, B 대 이씨가 일 대 이라고 했는데 이 지금 선, 선분 에이비의 길이가 십사 더하기 십육이니까 삼십 센티미터예요. 비씨의 길이도 서-, 정삼각형이니까 삼십 센티미터가 될 거고, 삼십 센티미터를 일 대 이로 나누면 얘가 십 센티미터고 얘가 이십 센티미터가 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삼각형 디비이의 선분의 길이 모두 다 알고 있으니까, 자, 디비의 길이가 십육, 그리고 비이의 길이가 십, 그리고 디이의 길이가 십사, 그리고 삼각형 이씨에프에서 알 수 있는 것은 이씨의 길이가 이십이라는 걸 알고 있고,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건 바로 이에프의 길이, 이에프의 길이를 X라고 두겠습니다. 이렇게 쓰면 이제 비례식을 쓰는데 얘는 필요가 없어요. 자, 필요한 건 십육 대 십사, 십육 대 십사는 바로 이십 대 x라고 이렇게 쓰면 됩니다. 내항끼리 곱하고 외항끼리 곱하면 십육 엑스는 자, 십사 곱하기 이십이라고 쓰고 사로 약분 나눠주면은 얘가 사가 되고 얘가 오가 되고 이로 나눠주면 얘가 이가 되고 얘가 칠이 돼서 x는 이분의 삼십오가 정답입니다. 이 번이 정답입니다.